하나님의 귀한 은혜와 축복이 오늘도 귀한 찬양 드린 우리 찬양대 위에 하나님 앞 귀한 은혜와 축복 함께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제가 역사적인 유월 항쟁 삼십 주년이 되는 날이었습니다. 기념식이 있었고요. 대통령과 많은 국가의 지도자들이 선배들의 그 희생정신, 나라를 위하는 애국정신 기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근데 이 육십항쟁이 이처럼 큰 역사로 바뀔 수 있었던 데는 한 학생의 죽음이 있었습니다. 이한열이라는 학생. 근데 이 학생의 죽음의 과정은 또 다른 학생의 죽음에 대한 항의의 과정이었습니다. 박종철. 책상을 탁하니 억하고 죽었다. 처음으로 만천하에 공개되었던 고문치사 사건의 주인공. 그리고 많은 이들에겐 알려지지 않았지만 수많은 이름 없는 희생자들, 그들의 희생이 군사독재를 끝내고 국민주권의 시대로 넘어오는 역사를 만들었습니다. 이한열 학생의 죽음은 기폭제가 되어 매일같이 전국 삼십삼 개 도시에서 백만이 넘는 국민들이 군사독재 타도와 호헌 철폐를 외쳤고, 결국 당시로서는 항복선언에 가까웠던 육이구 선언을 이끌어냈던 역사로 이어졌습니다. 최근 들어서 헌법 개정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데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이 헌법 팔십칠 년 유월 항쟁의 결과물이죠. 작년 우리도 경험했던 촛불혁명, 이 역사적인 육십항쟁의 새로운 버전, 새로운 발전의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나라 역사에서 팔십칠 년 유월은 역사의 큰 변곡점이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사-, 세대를 나누고 역사를 평가할 때 팔십칠 년 유월을 기준으로 평가하기도 하죠. 그만큼 유월 항쟁은 우리나라 현대사에서 큰 의미를 가진 사건입니다. 제가 역사에 대한 이야기 하고자 하는 건 아니고요. 가만히 유월 항쟁에 대해서 생각하다 보니까 우리나라 민주주의 발전, 민주주의라는 정치체제의 발전과 신앙의 성장 모습이 닮아 있다는 겁니다. 민주주의의 성장은 수많은 희생 위에 이루어집니다. 수많은 실패, 수많은 도전, 수많은 희생, 이런 도전이 우리를 더 나은 사회, 더 발전된 민주주의 사회로 만들어가는 거죠.
작년부터 이어졌던 촛불 집회, 이런 민주주의 경험이 새로운 형태로 표출된 결과물이었습니다. 결국 그 촛불은 새로운 정부를 탄생시켰고 새로운 희망과 지지를 받는 정부를 오늘 우리에게 허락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런 승리의 경험으로 이어지기까지 수없이 많은 희생자가 있었습니다. 이한열, 박종철, 알려지지 않았던 수많은 희생자들, 그들의 피가 오늘의 역사를 만든 거죠. 사일구 항쟁의 도어선이 되었던 김주열 군도 그와 같은 희생자 중에 하나였고, 팔십 년 오월 광주에서 쓰러져 갔던 수많은 이름 없는 희생자들, 그들도 오늘 역사의 디딤돌이 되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분들의 그 고귀한 희생, 그분들의 그 고귀한 도전이 없었다면 절대로 이 사회는 발전하지 못했고 성장하지 못했을 겁니다. 그래서 혹자는 민주주의라는 나무는 피를 먹고 자란다 이야기했던 것 같습니다. 수많은 피의 역사가, 수많은 희생이 오늘날 민주주의의 성장, 오늘날 아름다운 대한민국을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부터 대단한 믿음, 처음부터 놀라운 믿음을 가진 사람은 없습니다. 처음에는 막막하죠. 처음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도무지 보잘것없이 느껴지고 나의 존재가 초라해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근데 이 믿음이 성장하는 건 두려움에도 도전하고 실패할 것, 실패할 것 같은데도 하나님 믿고 의지하여 도전할 때 가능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그 믿음의 도전에 아주 중요한 단초를 제공하는 본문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어서 출애굽 사건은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경험하는 사건이었고, 또 이 사건을 통해 그들의 신앙이 구체적으로 형성됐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아직 구체적인 믿음의 확신이 없고 구체적인 믿음의 체험이 없는 성도들에게 오늘 본문은 많은 생각과 도전을 주는 본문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구체적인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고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다가가는 귀한 믿음의 백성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의 많은 성도들에게 은혜란 참 귀한 거죠. 근데 그 은혜를 받았습니까? 하고 물었을 때, 네, 나는 은혜 받았습니다. 나는 체험했습니다. 나는 확신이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습니다. 자신 있게 이야기하는 성도들은 그렇게 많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많은 성도들이 은혜, 체험, 능력, 주의 임재 그러면 고민에 빠지죠. 어떤 것이 은혜고 어떤 것이 체험이고 어떤 것이 능력인지 경험을 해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갈등합니다. 내가 만약 은혜를 받는다면, 내가 만약 체험을 한다면, 내게 만약 능력이 생긴다면, 내게 만약 기적이 생긴다면 내 믿음이 더욱 깊어질 텐데, 내가 더 열심으로 하나님 섬길 텐데, 그런 아쉬움이 있는 거죠. 근데요, 이 은혜, 이 능력, 이 놀라운 체험은요, 그냥 주어지는 게 아닙니다. 도전하는 자에게, 하나님 앞에 믿고 맡기는 자에게, 하나님 의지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오늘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하다가 탈출을 하는 장면입니다. 탈출을 해서 드디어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으로 막 나아가는데 하나님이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그들 앞에 세워서 그들의 나아갈 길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근데 처음에는 호락호락 이스라엘 백성들을 놓아줄 것 같았던 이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떠나가자 마음이 바뀝니다. 그리고 자신의 최종의 군대를 소집합니다. 기병을 준비하고 전차를 준비하라고 명령합니다. 그리고 전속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뒤쫓아 나서라. 나서서 저들 한 사람도 놓치지 말고 다 잡아들이라 명령했다는 겁니다. 풀어주겠다 결심했던 그의 마음이 저들을 가만히 두어서는 안 되겠다, 복수심으로 금세 바뀐 거죠. 하나님께서 장자를 치실 땐 두려움에 떨며 내가 하나님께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 뜻대로 이 백성들을 놓아주겠습니다 순종했던 바로가 뒤돌아서니까 그새 변한 겁니다. 그러자 바로가 마음이 변했다는 소식이 금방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했습니다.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갈등하지 않을 수 없죠. 두려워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들어합니다. 자칫 또다시 잡혀가 힘든 노역에 빠질지도 모른다고, 이번에는 목숨을 잃을지도 모른다는 무서운 공포가 그들을 뒤덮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 인도하시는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이스라엘 백성들 뒤로 옮겨졌다. 오늘 말씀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길을 지켜주던 하나님께서 이번엔 뒤로 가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홍해를 앞두고 홍해를 건너기 전에 그 강 앞에서 진을 치고 잠을 자라 명령했기 때문입니다.
홍해를 건너기 전에 그곳에서 쉬라 명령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지금이 어떤 상황입니까? 바로의 군대가 무서운 기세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쫓아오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들을 죽이겠다 달려오는 상황이었다는 겁니다. 근데 그 상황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멈춰라, 쉬라, 잠을 자라. 잠이 오겠습니까? 쉴 수 있겠어요? 마음의 평안이 있겠습니까? 두렵고 떨립니다. 근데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에 두려움이 있고 떨림이 있고 행여나 저 바로의 군대가 우리를 덮쳐서 죽을지도 모른다는 공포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쉬라, 멈추라, 진을 치고 잠을 자라 명령하시니까 순종했다는 겁니다. 순종. 하나님 말씀대로 멈췄습니다. 거기에 진을 쳤고 하룻밤 잠을 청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쫓아오는 적에 맞서서 살려면 어떻게 돼요? 남들이 쉴 때 쉬지 않고 달려야 더 멀리 도망칠 수 있는 겁니다. 조금이라도 더 열심히 앞으로 나아가야죠. 그래야 벌어진 간격을 더 넓게 벌릴 수 있는 거죠. 그러려면 잠자는 시간도 줄이고 쉬는 시간도 줄여야 됐습니다. 근데요, 그 위기의 순간, 그 급박한 순간에 하나님은 오히려 그들에게 쉬라 명령하셨습니다. 말이 되지 않는 명령이죠. 이해되지 않는 명령입니다. 근데 그 중요한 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말도 되지 않고 이해되지 않는 그 명령에 순종했다는 겁니다. 위기를 자초한 거죠. 위험에 빠진 겁니다. 아무리 이성적으로 판단해도 도무지 이해되지 않는 그 상황을 이스라엘이 받아들였다는 겁니다. 근데 놀라운 건 바로 오늘 본문에 나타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멈추어 진을 치고 쉬기로 작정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앞에서 이끌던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뒤로 옮겼다는 겁니다. 뒤로. 왜요? 이스라엘을 보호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지키기 위함인 거예요. 그냥 두었다가는 이집트 군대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덮칠 위험이 있으니까 뒤에 구름을 짙게 깔고 때로는 큰 불기둥으로 그들이 접근하지 못하도록 막으셨다는 겁니다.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감싸 이집트 군대의 눈을 멀게 하셨던 거죠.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우리가 짙은 안개 낀 거, 길을 걸어본 적 있으십니까? 짙게 안개 낀 아침에 운전해 보신 적 있나요? 안개가 짙게 끼면 도무지 앞으로 나아갈 엄두가 생기지 않습니다. 조금만 가다가 갑자기 물체만 나타나도 깜짝깜짝 놀라는 게 사람들의 심리죠. 그래서 안개가 짙은 날은 차들이 거북이가 됩니다. 거북이. 근데 멀쩡하던 날씨가 갑자기 변하고 갑자기 구름이 짙게 꼈어요. 큰 불기둥이 나타납니다. 무서운 기세로 쫓아오던 이집트 군대가 어떤 생각이 들겠어요? 두렵죠. 무섭습니다. 갑자기 이스라엘 군대가 나타나 자기들을 공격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 그들을 엄습했던 겁니다. 그러니 이집트 군대의 속도가 느려지고 멈추게 되었던 겁니다. 근데 이집트 군대만 멈추고 두려워한 게 아니라 그 광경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똑똑히 목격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구름을 뒤로 보내시고 불기둥을 뒤로 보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감싸고 보호하는 그 광경, 이집트 군대가 감히 달려오지 못하고 저 멀리 서서 바라만 보고 있었던 그 광경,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았다는 것. 어떨까요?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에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맞죠? 믿음이 자라납니다. 믿음이 성장. 야, 하나님 말씀에만 순종했더니, 하나님이 시키시는 대로 순종했더니 저들이 우리를 건드리지 못하는구나. 저들이 우리를 죽일지도 모른다 두려워했는데 하나님 말씀이 대로 순종했더니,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멈추어 쉬었더니 저들이 다가서지 못하는. 처음에는 반신반의하며 하나님을 의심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께 마음을 열기 시작한 거죠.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런 믿음의 역사가 출애굽 기간 그 사십 년의 역사 내내 이어졌던 겁니다. 이스라엘 역사에서 출애굽 사건이 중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출애굽의 경험을 통해 이스라엘의 신앙이 형성됐고, 출애굽 사건을 통해 하나님 존재에 대한 인식이 그들 머릿속에 자리 잡았기 때문에, 처음엔 믿음이라는 것이 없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기둥과 구름기둥의 보호를 통해, 홍해 사건을 통해, 아말렉 백성과의 전투를 통해, 만나와 메추라기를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 불뱀 사건을 통해 그 믿음이 깊어지고 그 믿음이 성장했던 거죠. 여러분, 이게 믿음의 원리입니다. 이게 은혜의 원리죠. 처음부터 잘 믿고 처음부터 전적으로 의지한 사람 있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신뢰가 쌓이고 믿음의 분량이 쌓이고 나면 비로소 믿게 되는 겁니다. 처음엔 다 의심하죠. 처음엔 다 두려워합니다. 처음엔 도전하는 것조차 함부로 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믿고 도전하면, 믿고 의지하면, 주의 말씀대로 순종하다 보면 그 믿음이 쌓이고 그 은혜가 쌓이고 그 능력을 체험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려면 먼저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주의 백성들 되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도전해야 되는 거죠. 먼저 그 말씀 붙들고 나아가야 되는 겁니다. 물론 무섭죠. 불안합니다. 물론 실패하면 어쩌지 하는 걱정이 앞서는 것도 사실입니다. 근데요, 도전하면요, 나아가면요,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면 그 두려움이 사라져 믿음이 되고, 그 두려움이 사라져 확신이 되고, 그 두려움이 사라져 찬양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다니엘의 세 친구 이야기 기억하시나요? 다니엘과 세 친구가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다가 모함하는 왕의 신하들에 의해 사자 우리에 던져진 사건 기억하시죠? 그들이 왜 사자 우리에 던져졌습니까? 왕에게만 절하고 그 외에 다른 신들에겐 절하지 말라는 왕의 칙령을 어겼기 때문입니다. 주변에서 다니엘과 세 친구들을 질투하던 간신 몰입애들이 왕에게 간언을 드려 저들이 하나님만 섬긴다고, 왕에겐 절조차 하지 않는다고 모함해서 그들이 왕의 명령에 의해 사자 우리에 던져졌습니다. 굶주린 사자 우리에 던져졌으니 그들의 운명이 어떻게 됐습니까? 원래는 갈갈이 찢겨져야 맞습니다. 사자에 의해 목숨을 잃었어야 맞습니다. 근데요, 현실은 어땠습니까? 사자가 감히 다니엘을 건드리지 못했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들을 건드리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맛이 없어서요? 사자가 배불러서요? 아니요. 하나님이 그 사자의 입을 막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지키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사나운 맹수도 감히 하나님의 백성을 건드리지 못했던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살아남자 왕이 어떻게 했습니까? 다니엘이 섬기는 하나님을 온 백성도 믿게 선포하라. 역사가 바뀌어진 겁니다. 역사. 여러분, 근데 이 놀라운 역사의 출발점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었습니까? 어떻게 이 놀라운 기적이 우리에게 전해질 수 있었습니까? 맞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신앙생활을 지키니까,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기 시작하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끝까지 그 믿음 지키겠다 결단하니까 놀라운 기적도 가능했다는 겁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는 신앙에서 시작됐다는 겁니다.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바른 믿음에서 시작되었다는 거예요. 편법을 쓰지 않았습니다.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그 신앙을 지켰다는 겁니다. 신앙을 지키니까 놀라운 역사도 생기고 신앙을 지키니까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도 경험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어떻게요? 내 목숨 잃을지언정 하나님 신앙 지키겠습니다 결단하니 사자의 입이 닫혀지는 역사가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섬기면서 여러분 인생 맡겨보셨습니까? 여러분의 목숨 걸어보셨어요? 결단한 순간 하나님의 역사는 시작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섬길 때 너무 편안하게만 생각하는 거죠. 우리 편한 대로만 섬깁니다. 우리의 편한 방식만 선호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끄시는 방법이 아니라 우리 편한 대로, 우리 마음 내키는 대로, 우리가 힘들지 않은 방법대로, 우리 편한 대로 하나님을 섬긴다는 거죠. 그러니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리 없는 겁니다. 그러니 놀라운 체험이 있을 수 없고, 그러니 놀라운 능력이 우리 안에 나타나지 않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하나님 의지하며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면요, 놀라운 역사가 우리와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왜 체험을 못하냐고요? 왜 우리에게 은혜가 임하지 않냐고요? 왜 하나님의 역사가 내게 임하지 않냐고요? 우리가 그 삶의 자리에 나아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갈등의 상황에 피해버리고 도망치기 때문입니다. 군사독재가 이 사회를 지배할 때 우리 선배들은 이 나라와 이 나라의 민주화를 위해 자신의 목숨을 던졌습니다. 분명 내가 나아가 바른 소리하면, 나아가 정권을 타도하자, 저 군사독재 잘못되었다 이야기하면 잡혀갈 줄로 알았습니다. 잡혀가서 고문당할 줄도 알았습니다. 잘못되면 죽을 수도 있다는 사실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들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나아가 그 목숨을 던졌고 나아가 옳은 말을 지속적으로 외쳤다는 겁니다. 결국 그 시도는 사일구 항쟁으로 이어졌고 오일팔 항쟁, 오일팔 항쟁을 만들어냈고 팔십칠 년 유월 항쟁을, 그리고 이천십칠 년에 새로운 촛불의 혁명을 만들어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희생이 모여 오늘의 대한민국을 만들었죠. 오늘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 안에 불안함이 있습니다. 연약함이 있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주의 백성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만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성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인생이 달라집니다. 그럴 때 우리의 미래가 달라지고요. 그럴 때 우리에게 은혜가 주어지는 것이고, 그럴 때 우리에게 능력과 체험이라는 것이 허락되는 겁니다.
이상한 집회 찾아다니며 기적을 구하고 방언을 말하고 능력을 행하는 그 앞에 가서 능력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주의 말씀 붙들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그 노력 위에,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 기도 위에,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 시도 위에, 그 도전 위에 하나님의 역사가 함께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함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은혜가 임하는 거고, 그럴 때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와 함께하는 겁니다. 은혜도 능력도 체험도 도전하는 자에게만 주어집니다. 기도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겁니다. 믿고 의지하는 자에게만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저 말만 하고 행동하지 않으면 절대로 체험은 없습니다. 능력은 없어요. 두렵습니까? 못, 못 믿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고 도전하는 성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붙들어 주실 것이고 하나님 우리와 동행하여 주셔서 위대한 역사의 주인공으로 우리를 세워주실 겁니다. 날마다 그 말씀 붙들고 한 걸음 한 걸음 주께 다가가 귀한 은혜 누리고 귀한 능력 증가하는 온전한 주의 백성들 되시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